자, 2019년 인기가수 10대 가요 대상 제4부. 와, 전국에서 요즘 잘 나가는 가수들 라디오 방송 TV에서 여러분들 자주 찾아뵙고 우리 투어방송 EMBC.TV에서 여러분들 최고 인기몰이하고 있으면서 전국 유튜브 그리고 방송가를 누비는 가수들만 엄선해서 오늘 시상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상식이 끝나고 나면은 오늘 타이틀곡 앵콜곡까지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고 아마 귀가 즐겁고 눈이 호강하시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4부 진행을 담당한 곽동욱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오늘 그러면 시상식은 우리 투어방송 와보소 국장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정다금님. 예. 2019년 인기가수 10대 가요 대상 상장 최우수 가수상 가수 정다금 타이틀곡 가슴꽃. 이하 소중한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트로피도 골드입니다. 골드. 네. 네, 좋습니다. 네. 앞으로 가슴꽃 많은 사랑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자, 2019년 인기가수 10대 가요 대상 시상식과 함께하는 우리 초대가수 공연. 네, 다음에는 우리 꽃 중에서 가장 그래도 가슴속에 쓰린 꽃을 노래합니다. 정다금 가슴꽃.
세월가는 무덤 앞에 꽃이 피는데 안타까운 내 청춘은 꽃이 질는구나. 사랑 있는 내 가슴을 적셔본다. 피어나라 피어나라 가슴꽃이여. 사랑하면 활짝 웃고 정을 나누네.
곱게 곱게 피어나더라. 세월 가는 무덤 앞에 꽃은 피는데 안타까운 내 청춘도 꽃이 지누라. 살아있는 내 가슴은 아직도 몰라. 피어나라 피어나라 가슴꽃이여. 사랑하면 활짝 웃고 정을 나누게 곱게 곱게 피어나더라. 피어나라 피어나라 가슴꽃이여. 사랑하면 활짝 웃고 정을 나누게 곱게 곱게 피어나더라. 아름답게 피어나더라.